네, 안녕하세요. 까칠한 조땡입니다. 오늘은 비만, 뭐 다이어트, 운동 이런 것들을 주제로 해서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는 파워포인트 배경 또는 뭐 인포그래픽 배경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완성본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 슬라이드 배경 자체가 어, 배의 모습이 될 거예요. 그래서 채색을 통해서 그런 볼록한 배의 모습을 담아줄 거거든요. 그래서 그라데이션 채색이 필요한데 총 네 개의 중지점이 필요하고요. 어, 각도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네, 오른쪽이나 뭐 왼쪽 뭐 아무거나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세로 형식으로 채색이 어, 바뀔 수 있는 것들을 선택을 해주고요. 어, 모든 중지점의 색상은 어, 얘를 시작으로 네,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포인트로 갖고 올게요. 그래서 네, 이렇게 지정을 해주고요. 어, 볼록한 느낌이 나려고 하면 이쪽 사이드 부분은 조금 더 어두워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색을 기준으로 해서 다른 색 사용자 지정해서 보시면 이쪽, 이쪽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서 조금 어두운 네, 톤으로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이쪽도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중지점의 위치를 조금씩 조정을 해가면서 네, 어디가 볼록하게 나와 있는지 네, 그런 부분들만 위치만 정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젠 배를 보여준다, 옷을 이렇게 손으로 잡고 위로 들어 올려서 배를 보여준다, 이런 컨셉이거든요. 그래서 그 옷의 모양을 만들 필요가 있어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직사각형을 바탕으로 일단 시작을 했는데요. 네, 이렇게 상단 쪽에 어, 직각삼각형을 하나 삽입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조금 내려줄게요. 선은 필요가 없겠고 단색 채우기로 흰색을 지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얘를 전편집을 통해서 조금 옷의 느낌이 날 수 있게끔 해줄 거예요. 그래서 전편집을 눌러주시고 이런 포인트를 눌러주면 이렇게 네, 라인을 조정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런 것들을 이렇게 그냥 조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네, 그리고 하단으로 그림자 효과를 이용해서 어, 테두리, 윤곽선과 같은 스타일을 내줄 건데요. 투명도는 없애주고 흐리게도 없애주고요. 어, 그림자 색상, 이게 선의 색상처럼 표현이 될 거예요. 그래서 뭐 이 정도. 그리고 간격은 선의 굵기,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옷이니까 옷이 뭔가 좀 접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내야 되잖아요. 그건 역시도 기본 도형 중에서 요 반달 도형, 네, 요거를 활용해서 만들어 줬는데요. 이렇게 노란색 포인트를 네, 이동시켜서 조정을 할 수 있겠고, 얘는 선이 필요 없고 채색은 뭐 블랙 계열로 네, 해서 뭐 이런 식으로 회전시켜서 곳곳에 배치를 시켜주면 되겠죠. 어, 대략적으로 뭐 그냥 이런 식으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그리고 배꼽 모양도 한번 만들어주면, 아, 이게 배의 모습이구나, 뭐 이렇게 좀 해석할 수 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원도형을 일단 삽입을 해주고, 네, 꼭 요렇게 슬라이드 안쪽에 다 들어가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뭐 너무 동그란 원이면 또 배꼽 같지 않으니까 이렇게 처리를 하고, 뭐 테두리를 지정을 하고요. 내부 채색은 뭐 그런 색상, 앞에서 사용했었던 색상, 네, 그거를 활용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배꼽에 뭔가 이렇게 주름져 있는, 네, 그런 형태들도 앞에서 사용했었던 요 반달 도형, 네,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쉽게 표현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네, 느낌 가는 대로 네, 이렇게 처리를 해줬고요. 나머지는 네, 손 아이콘이거든요. 그냥 네, 그래서 아이콘을 이렇게 배치해 주기만 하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마치 잡고 있는 것처럼 네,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겠고, 나머지는 뭐 그냥 텍스트니까 네, 어렵지 않게 작업할 수 있을 거예요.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